안녕하세요. 토익 공부 이제 좀 해봐야겠다 마음 먹었는데 막상 시작하려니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특히 내 점수가 딱 500점에서 600점대 이럴 때 진짜 고민되잖아요. 어떤 반을 들어야 하지? 오늘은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명쾌한 해답을 딱 준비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학원에 가보면 뭐 기초반, 중급반, 실전반, 종류는 진짜 많잖아요. 근데 딱 보고 있으면 아, 내 실력에 딱 맞는 수업은 대체 뭐지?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잘못 선택하면 소중한 내 시간, 내 돈, 그냥 날리는 거니까요.
네, 맞아요. 바로 이 점수대입니다. 500점에서 600점대. 이게 진짜 애매한 게 기초를 아예 모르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문제를 막 술술 풀 실력은 또 아니고 정말 많은 분들이 딱 이 구간에서 고민하시더라고요. 완전 공감되시죠?
자, 그럼 화면 한번 보시면서 체크해 볼까요? 혹시 최근 2년 안에 500에서 600점대 점수를 받았다 하는 분, 아니면 한 2년 전쯤에는 600점대 넘었었는데 지금은 영 자신이 없다 하는 분, 그것도 아니면 최근에 모의 토익 봤더니 딱 600점대가 나왔다 하는 분, 만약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네, 오늘 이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애매한 점수대의 학습자들만을 위해서 정말 완벽하게 딱 맞춰 설계된 해결책이 있다면 어떨까요? 더 이상 기초반을 가야 하나 중급반을 가야 하나 방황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궁금하시죠?
자, 그 해결책은 바로 올인원 집중반입니다. 이 수업의 핵심은 아주 명확해요. 기초가 아직 좀 부족하긴 한데 단기간에 점수는 확 올려야 하는 분들 있잖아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초 복습이랑 실전 감각, 이 두 마리 토끼를 한 방에 잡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잠깐만요. 어떻게 기초 다지는 거랑 실전 문제풀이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걸까요? 이게 전혀 다른 영역처럼 보이는데 말이죠. 자, 그 비밀은 바로 이 수업의 아주 독특한 구조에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이 수업은요, 구조가 정말 독특하면서도 아주 집중적이에요. 하루에 총 4시간, 그리고 딱 한 달 과정인데요. 어떻게 진행되냐면, 먼저 처음 2시간 동안은 기초반 수업을 들으면서 기본기를 아주 그냥 단단하게 다지는 거예요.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다음 2시간은 중급반 수업에서 실전 문제 해결 능력을 폭발적으로 키우는 방식인 거죠.
자, 여기서 진짜 재밌는 점은요. 이 두 파트가 서로 완벽하게 시너지를 낸다는 거예요. 보세요. 기초 파트에서는 핵심 문법이랑 어휘를 딱 잡고 내가 맨날 틀리던 부분을 교정하면서 자신감을 채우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중급 파트에서는 이걸 바탕으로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하는구나 하는 전략을 배우고 실전 감각이랑 속도를 쭉쭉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때요? 기초반만 듣기엔 좀 지루하고 중급반만 듣기엔 벅찼던 바로 그 간극을 완벽하게 메워주는 진짜 효율적인 조합 아닌가요? 자, 오늘 제가 드린 이 설명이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주는 좋은 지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다시피 가장 정확한 길을 찾기 위한 첫걸음은 뭐겠어요? 역시 전문가한테 직접 진단을 받아보는 거겠죠.
그래서 가장 확실한 첫걸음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이엔어학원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레벨 테스트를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전문가와 상담하면서 나에게 꼭 맞는 가장 효율적인 반을 추천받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노력이 최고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 봄토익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토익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